세계 1위 전자정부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하는 세계 최고의 스마트 정부로 거듭납니다. 모바일 전자정부 지원 시스템 G-Mobile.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스마트폰 열풍. 이에 정부와 지자체를 비롯하여 여러 공공기관에서도 발빠르게 모바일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전자정부 정보화 계획을 수립한 대한민국 정부. 모든 국가기관에게 일관된 모바일 업무 서비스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모바일 공통기반을 구축하고 모바일 서비스의 기획부터 개발, 배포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지원센터를 개설하여 정부 통합전산센터에서 이를 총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공통기반은 각 기관이 행정 업무를 위한 모바일 서비스 구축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행정 전자서명을 이용한 모바일 통합인증과 데이터 암호화 등과 같이 서비스의 보안성 확보를 위한 필수 기능은 물론 업무와 관련된 중요 사안이 발생했을 때 사용자에게 실시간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푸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밖에도 빠르고 편리한 업무 연계를 위해 표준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업무용 모바일 서비스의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사용자에게 안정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각 기관의 서비스에 접속하는 모바일 기기의 보안을 위해 사용자 그룹별로 다양한 단말 관리 정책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모바일 기기에서 악성 소프트웨어의 실행을 차단하고 기기를 분실했을 경우 원격에서 중요한 데이터를 삭제하거나 단말 잠금을 실행해 정보 유출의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전자정부 지원센터는 국가기관이 제공하는 모바일 서비스의 기획에서부터 개발, 검증, 배포에 이르기까지 모바일 서비스 라이프 사이클 전체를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지원센터는 공통기반 시스템의 활용에 대한 상세한 가이드와 전문 기술을 지원하며 개발이 완료된 모바일 서비스는 기능, 성능, 보안성 등의 검증을 실시하여 배포 후에도 안정적인 서비스가 이루어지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원센터가 운영하는 행정용 앱스토어를 통해 업무용 모바일 서비스를 지정된 사용자에게 편리하게 배포할 수 있습니다. 각 기관의 모바일 서비스 관리자는 모바일 전자정부 지원센터에 접속해 개발하고자 하는 모바일 서비스의 중복 구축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신규 모바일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개발 도구는 물론 공통기반 시스템의 다양한 솔루션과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발이 완료된 모바일 서비스는 지원센터의 검증을 거쳐 행정 업무용 모바일 서비스는 행정용 앱스토어를 통해, 대국민 모바일 서비스는 민간 앱스토어를 통해 배포됩니다. 세계 최고 전자정부의 앞선 기술과 노하우가 집약된 모바일 전자정부 지원 시스템 G-Mobile. 전자정부를 넘어 스마트 정부로 가는 모든 길을 열어드립니다.